일본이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바다에 내보낸 이후 수산시장 상인들이 스스로 대책을 마련하고 나섰습니다. 비싼 방사능 측정 장비를 직접 들여와 손님들이 보는 앞에서 매일 검사를 하고 측정값은 시장 앞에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 농수산물 도매시장 수산동. 한 상인이 오징어에 방사능 측정기를 대고 수치를 측정합니다. 안전 기준인 영 점 삼 마이크로시버트 이내로 나옵니다.
어, 오징어는 현재 영 점 일육 마이크로시버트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안전한 수치 안에 있는 걸로 돼서 안전하게, 어, 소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러시아산 대게도 고등어도 하나하나 수치를 확인합니다. 일본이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바다에 내보낸 이후 수산시장 상인들은 수백만 원을 들여 방사능 측정 장비를 직접 들여왔습니다. 이 장비로 전체 시장을 돌며 매일 방사능 수치를 측정하고 그 결과값도 손님 모두가 볼 수 있도록 공개할 예정입니다.
한 대 갖고 지금 모자라 한 대를 더 구입해 놓은 상태고, 그래서 팔 개 법인이 하루에 한 번씩 측정을 해서 우리가 그 소비자들한테 안심할 수 있게끔, 그래서 지금 앞에 부스를 하나 만들어서 일일 측정한 수치를 그 앞에다가 이렇게 게시를 해 놓을 겁니다. 그러면은 소비자들이 훨씬 더 보고, 어, 안심을 하고 저희들 찾아주겠습니까? 예.
손님들은 안심하는 분위기입니다.
아니 그렇겠죠. 이런 거 하면 얼마나 좋죠. 우리 소비자들은 이런 걸 홍보를 해줌으로 해서 안심하고 살 수 있잖아요.
상인들은 아직 걱정했던 것보다 손님이 크게 줄지 않았다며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염수 방류 이후 수산물이 들어오는 앞으로 일주일 뒤가 걱정입니다.
이제는 저 명절 되고 하면은 좀 생각보다 안 오겠어요. 장사가 너무 안 되죠, 안 되기는. 죽을 지경이죠. 그렇지만은 모르겠어요. 좀 대목에 한 달 앞두고 모르겠어요. 좀 나올란지.
현재 대구 농수산물 도매시장 수산동에서 취급하는 일본산 수산물은 가리비를 포함해 두세 품목. 수산시장은 사태가 심각해지면 아예 일본산 품목의 판매 금지까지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오염수 방류 이후 큰 위기를 맞은 수산업계. 방사능 측정 장비에 이어 일본산 수산물 배제라는 자구책까지 마련하면서 손님들의 불안을 해소하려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민재입니다.